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밤마다 무릎이 쑤시고 아픈 통증 때문에 잠 못 이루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찌릿찌릿하고 온몸이 뻐근해서 한숨부터 나오는 그런 날들 말이죠. 매일 진통제에 의존하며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약물에만 의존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특별한 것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약 없이도 통증을 자연스럽게 완화하고 우리 몸 스스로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돕는 기적의 밥상 레시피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복잡하거나 비싼 재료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냉장고에 이미 있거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들 수 있는 놀라운 요리법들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고통스러운 일상을 바꿔줄 수 있는 소중한 정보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몸이 아픈 걸까요? 그 답은 바로 염증에 있습니다. 우리 몸의 대부분의 통증은 염증 반응에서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관절과 근육 조직에 염증이 축적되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찌릿한 통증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이 염증을 더 심하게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염증을 가라앉혀 통증을 완화시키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들은 바로 이 염증을 잡아주는 천연 항염 식품들입니다. 거창한 한약재나 비싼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식재료들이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조리해서 꾸준히 섭취하면 진통제 못지않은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식탁을 약국으로 만들어주는 특별한 레시피들을 하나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레시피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통증 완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세 가지 슈퍼푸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강황입니다. 강황 안에 들어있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은 자연계에서 찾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항염 물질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관절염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강황의 커큐민이 일반 소염제와 비슷한 수준의 통증 완화 효과를 보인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염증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근육 경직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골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염증을 줄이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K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무릎 관절의 연골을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슈퍼푸드를 활용한 맛있고 효과적인 레시피들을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레시피는 강황 오리볶음입니다. 오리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염증을 줄이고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재료는 간단합니다. 오리고기 400g, 양파 1개, 대파 1대, 강황가루 2큰술, 간장 3큰술, 설탕 1큰술, 참기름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오리고기를 한 입 크기로 썰어 찬물에 담가 핏물을 제거합니다. 양파는 채 썰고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오리고기를 볶아 겉면이 익으면 양파와 마늘을 넣고 함께 볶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강황가루입니다. 강황가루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서 볶아주세요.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오리고기의 기름과 만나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간장과 설탕으로 간을 맞추고 마지막에 대파와 참기름을 넣어 마무리하면 완성입니다. 이 요리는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드시면 관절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염증을 잡아주는 생강꿀차입니다. 만드는 방법이 정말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신선한 생강 200g과 천연꿀 200g만 있으면 됩니다. 생강을 깨끗하게 씻어 껍질을 벗기고 최대한 얇게 슬라이스해 주세요. 얇게 썰수록 생강의 유효 성분이 더 잘 우러나옵니다. 깨끗한 유리병에 썬 생강과 꿀을 번갈아가며 넣어줍니다. 생강 한 층, 꿀 한 층 이렇게 반복하면서 채워주세요. 맨 위까지 꿀로 덮어준 다음 뚜껑을 닫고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하루 정도 지나면 생강에서 진액이 나와 꿀과 섞이면서 황금빛의 생강꿀차가 완성됩니다. 드실 때는 따뜻한 물 한 컵에 이 생강꿀을 2에서 3큰술 정도 넣고 잘 저어서 마시면 됩니다.
특히 손발이 차거나 허리가 시린 분들, 그리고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드시면 몸이 금방 따뜻해지면서 통증이 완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루에 2잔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레시피, 시금치 깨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뼈와 관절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으면서도 소화가 잘 되는 완벽한 건강죽입니다. 재료는 쌀 1컵, 신선한 시금치 300g, 검은깨 3큰술, 참기름 2큰술, 소금 약간입니다. 먼저 쌀을 깨끗하게 씻어 30분 정도 불려주세요. 시금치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헹군 다음 물기를 짜고 잘게 썰어둡니다. 검은깨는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 고소한 향을 낸 다음 믹서에 갈아서 깻가루를 만들어주세요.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불린 쌀을 넣어 볶아줍니다. 쌀이 반투명해질 때까지 중간 불에서 천천히 볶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물을 넣고 끓이면서 나무주걱으로 저어가며 쌀이 완전히 퍼질 때까지 끓여주세요. 쌀이 충분히 익으면 썰어둔 시금치와 깻가루를 넣고 5분 정도 더 끓입니다. 마지막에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완성입니다. 이 죽은 칼슘, 마그네슘, 철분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관절염 예방에 탁월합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하루 종일 든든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세 가지 레시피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간단하고 재료도 어렵지 않으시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이 음식들은 마법의 약이 아닙니다. 한번 먹는다고 해서 즉시 통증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시면 우리 몸속에 쌓인 염증이 서서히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통증이 완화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강황 오리볶음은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생강꿀차는 매일 2잔에서 3잔, 시금치 깨죽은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정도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이렇게 3개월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 몸이 스스로 염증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식탁 위 작은 변화가 건강한 노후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약 없이 통증 잡는 밥상 레시피는 어떠셨나요? 강황, 생강, 시금치라는 우리 주변의 평범한 재료들이 이렇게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다니 신기하시죠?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특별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약 없이 통증을 잡는 의자 운동법입니다. 집에서 의자 하나만 있으면 10분 투자로 무릎과 허리 통증을 싹 날려버릴 수 있는 마법 같은 운동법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앞으로도 더욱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